천구백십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우리나라는 일본의 식민지가 되어 강제노동, 한글 교육 금지 등 갖은 고초를 당했고 수많은 독립열사들이 국가의 광복을 위해 목숨을 바쳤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을 떨어뜨린 연합국에 의해 일본은 항복을 선언하게 되었고 제이 차 세계대전이 종식되며 마침내 일본으로부터 독립하게 되었죠. 하지만 팔월 십오일 천황의 종전 발표 방송 잡음이 심했고 무조건 항복한다는 말은 하지 않았어요. 또 라디오 보급률이 낮았기에 방송 직후 조선 민중은 반응하지 않았는데요. 서서히 마포 형무소와 서대문 형무소의 정치범들이 석방되며 팔월 십육일 천황의 종전 발표 방송과 독립이 됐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하지만 천황의 항복 방송 후에도 치안권을 유지한다는 명목으로 일본은 무장 해제를 하지 않았고요. 구월 구일 미군이 조선에 들어오면서 맥아더 장군이 미국 외 누구도 권한을 이양할 수 없다고 공표한 뒤에야 무장 해제가 되었어요. 그 후 천구백사십팔 년까지 성조기를 걸었다가 많은 시간이 지난 후 태극기를 달 수 있었죠. 지금까지 광복절의 숨은 이야기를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광복절에는 우리 근현대 역사를 다시 알아보며 국기 게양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별헤는 밤 윤동주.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는 아무 걱정도 없이 가을 속의 별들을 다 헤일 듯 합니다. 가슴 속에 하나 둘 새겨지는 별을 이제 다 못해는 것은 쉬 아침이 오는 까닭이요. 내일 밤이 남은 까닭이요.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은 까닭입니다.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어머니. 어머님, 나는 별 하나의 아름다운 말 한마디씩 불러봅니다. 소학교 때 책상을 같이 했던 아이들의 이름과 배, 경, 옥 이런 이국 소녀들의 이름과 벌써 아기 어머니 된 계집애들의 이름과 가난한 이웃 사람들의 이름과 비둘기, 강아지, 토끼, 노새, 노루, 프랑시스 잠, 라이너 마리아 릴케 이런 시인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이네들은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 별이 아스라이 멀듯이. 어머님, 그리고 당신은 멀리 북간도에 계십니다. 나는 무엇인지 그리워서 이 많은 별빛이 내린 언덕 위에 내 이름자를 써보고 흙으로 덮어버렸습니다. 나는 밤을 새워 우는 벌레는 부끄러운 이름을 슬퍼하는 까닭입니다.
그러나 겨울이 지나고 나의 별에도 봄이 오면 무덤 위에 파란 잔디가 피어나듯이 내 이름자 묻힌 언덕 위에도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 거외다.